오늘 사월 이십사일, 네, 여기 오송 황금향내 마늘밭 얼마나 잘 자랐는지. 마늘밭에, 어, 제가 마늘밭에, 아야, 마늘밭에 들어와 봤는데 이렇게, 네, 내 허리, 보통 허리, 가슴까지 이렇게 아주 높게 잘 자랐어요. 대도 굵고 아주 길이도 쑥해서, 응? 내 허리까지, 허리까지 두둑에서 올라가도 허리까지, 고랑에서 쓰니까 가슴까지니까, 네, 허리까지 자랐어. 이렇게 잘 자랐는데 아주 대박이네요. 마늘 아주 대박입니다. 마늘종은 아직 올라올 기미가 없지만 허리보다, 허리보다 더 높게 자랐어. 어우, 굉장히 잘 자랐어요. 아주 대도 굉장히 굵게 굵게 아주 잘 자랐습니다. 한번 와봤는데 너무너무 잘 자랐네요. 잎의 끝에도, 잎의 끝에도 마른 게 하나도 없이, 응, 여기는 아주 건강하게. 저쪽에는 잎마름병이 왔는데 여기는 아주 건강하게 잘 자랐네요. 마늘이 너무너무 잘 됐습니다. 마늘을 얼마나 수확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아유 굉장히 이렇게 마늘 대도 굵고, 대가 이렇게 굵다는 거는 마늘이 알도 아주 씨알도 굵다는 거거든요. 어, 굉장히 굵어. 얼마나 굵은지 몰라. 굉장히 굵어요. 손가락 마디 한 세 개 정도 합친 거. 아주 얼마나 굵은지 몰라. 높이가 오, 내 허리만큼. 응? 내 허리만큼이나, 예. 잘 자랐습니다. 응? 여기 아주 올해 아주 그냥 마늘 아주 대박 났습니다. 오송 황금향 마늘 대박이요. 더군다나 이제 저기 쪽에 저 나무도 다 변했으니까 이제 밭 넓히고 저기다 또 뭐 심으면 아주 좋겠네. 흙이 너무 좋아. 황토 저쪽에는. 이쪽은 별론데. 응? 네. 이대로 계속 잘 자라서 올해 마늘값도 좋고 대박도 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사일, 네, 팽성읍 대사리 텃밭에 나와 있습니다.